Maybe not today, maybe not tomorrow, but soon and for the rest of your life.
안녕하세요. 워리어스 데일리입니다. 현지 날짜 2월 15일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와 경기가 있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르브론이 이끌면서 골든스테이트와 5년 연속 파이널 결승에서 맞붙었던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라이벌이었지만 르브론이 떠나고 약팀이 되어가면서 매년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하고 올해는 경기 전까지 10승 18패, 특히 지난 경기는 1승 9패고 지금 7연패 중인 아주 부진한 팀입니다. 비교적 약한 동부에서 현재 13위를 하고 있는 클리블랜드입니다. 반면 골스는 이번 시즌 3연승도 또 3연패도 해보지 못한 분위기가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애매한 시즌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골스의 스타팅 라인업은 지난 경기와 계속 똑같고 클리블랜드의 스타팅 라인업은 콜린 섹스턴, 데리어스 갈랜, 아이색 오코로, 세리 오스만 그리고 제렛 알렌입니다. 1쿼터에 골스는 순조롭게 경기를 시작했지만 리빌딩을 하고 있는 팀답게 대부분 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클리블랜드는 턴오버를 유도하면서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절대 밀리지 않는 경기를 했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아직 센터가 한 명도 없는 골스에 비해 클리블랜드는 제렛 알렌이나 예전에 워리어스 우승 멤버였던 자베일 매기가 들어오면서 공격자 리바운드 그리고 골밑 싸움을 다 이겨나갔습니다. 1쿼터에 16점을 넣은 커리의 활약으로 골스는 나쁘지 않았지만 신장 같은 부분이 좀 아쉬웠고 1쿼터에 32대 32 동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2쿼터에도 계속해서 동점에 가깝게 경기가 비슷하게 이어졌습니다. 한 가지 보기 좋았던 건 그동안 부진했던 세컨 유닛이 정말 열심히 뛰고 있다는 것을 바로 눈으로 보고 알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움직였고 특히 볼 무브먼트가 진짜 좋았습니다. 슈팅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공을 빠르게 움직이면서 오픈이 된 선수가 슛을 쏠 수 있게 패스를 통해서 가장 좋은 슛을 쏘는 그런 shot selection도 그동안 봐왔던 단독 공격이나 iso보다는 훨씬 더 보기 좋았습니다. 세컨 유닛에서 실책이 두 번 정도 연속 나오고 클리블랜드가 5점 정도를 바로 앞서 나가기 시작할 때 커리, 그린, 우브레가 다시 들어왔고 아주 살짝 분위기가 상대 쪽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타이밍 좋게 주전 선수들이 들어와서 점수를 바로 역전해 놨습니다. 주전이 다시 들어와도 세컨 유닛에서 계속 남아있었던 케인 베이즈모어는 언제와 같이 공격과 수비에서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전 여러 영상에서 커리나 그린 등 주전 선수들이 로테이션을 출전 시간은 지키되 분위기에 따라 더 일찍 넣고 일찍 빼고 이렇게 하는 걸 좀 얘기를 여러 번 했었는데 바로 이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2쿼터에 커리가 돌아온 건 그런 상황 때문에 들어왔던 건 아니고 마침 딱 들어올 시간이었기 때문에 들어온 거라 앞으로 좀 더 분위기에 따라 들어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5분 동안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5점까지 뒤지고 있던 2쿼터를 64대 54로 10점 뒤집으면서 마쳤습니다. 3쿼터 시작 첫 플레이부터 드레이먼 그린이 토스카노 앤더슨에게 패스를 성공하면서 경기 어시스트 10개째를 해냈습니다. 이 경기 내내 그랬지만 그린이 또 어시스트를 3쿼터에도 쌓아나가면서 경기가 정말 쉬워지기 시작했고, 아무래도 어제 경기를 뛰고 긴 원정 경기를 지금 치르고 있는 클리블랜드는 후반에 급격하게 지쳐 보였습니다. 그리고 3쿼터 벤치에서 나온 마이클 멀더 역시 3점을 여러 개 성공하면서 점수를 크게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3쿼터 끝날 때까지 그린은 자신의 커리어 하이인 16번째 어시스트를 했고 경기는 101대 84로 크게 이기면서 4쿼터가 시작됩니다. 골스는 모처럼 3쿼터 안에 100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4쿼터가 시작이 됐지만 주전 선수들은 이미 다 빠졌고 4쿼터 내내 garbage처럼 경기가 흘러갔고 그대로 마무리되면서 129대 98로 오늘 아주 가볍게 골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전반에 경기가 치열하게 진행되었지만 2쿼터 중반까지 분위기를 완벽하게 잡아내고 승리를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오늘 경기는 커리에게 정말 쉬웠습니다. 3쿼터 뛰고 조기 퇴근했고 단 30분 만에 36점, 야투율 68%, 3점슛 성공률은 63.6%, MVP stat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최근 들어 정말 효율적인 농구를 하고 있는 커리는 물론 개인 능력이 전체 엔비에이 리그에서 둘째라면 서러울 정도의 실력이고 요즘 슈팅이 정말 물이 올라 있지만 최근 커리가 이렇게 효율적이 된 이유는 주변 teammate들에게도 이유가 분명 있습니다. 우선 그린의 어시스트는 말할 것도 없고 playmaking을 그린이 다 해가면서 포인트 가드로서 부담을 많이 덜어주고 있고, 시즌 초반에 커리와 계속 동선이 겹치면서 부딪히던 경주마 우브레는 이제는 좀 템포를 조절할 수 있는 훈련된 귀여운 조랑말이 되어가고 있는 우브레가 이제 fast break 때 커리를 먼저 찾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즘 1쿼터에 무조건 나와서 커리랑 계속 같이 뛰고 있는 마이클 멀더는 공만 쳐다보고 자기가 받아서 슛할 것만 생각하던 시즌 초반과 다르게 공이 없을 때 커리를 먼저 찾아서 스크린을 걸어주면서 커리에게 wide open 3점 기회를 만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절대 커리의 득점에 크레딧을 뺏어가는 건 아니지만 주변 선수들이 커리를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한 뒤로 커리에게 모든 경기가 더 쉽게 느껴지기 시작한 건 사실입니다.
요즘 어시스트가 물 오를 대로 오른 드레이먼 그린은 자신의 커리어 하이 16 어시스트를 3쿼터 만에 해냈고 그 와중에 턴오버는 딱 하나였습니다. 포인트 포워드로서 주변 선수들에게 정말 경기를 쉽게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의 드레이먼 그린이고, 오늘 그린이 정말 좋은 shot blocker 제렛 알렌을 상대로 경기를 진짜 가지고 그냥 놀았습니다. 그린은 이렇게 좋은 shot blocker를 상대로 대부분 좋은 경기를 치러낼 수 있는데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린이 오늘처럼 센터를 뛸 때 그린이 센터지만 거의 포인트 가드처럼 뛰잖아요. 그럼 그 센터는 할 수 없이 그린을 따라 나와서 멀리서 수비를 해야 되고, 보통 수비의 중심이 되는 shot blocker 센터가 중간에 없고 가드가 있는 곳에 서 있어야 하니까 상대 수비는 벌써 진영부터가 망가집니다. 그럼 이제 그린은 왼쪽 오른쪽 자신이 주기 편한 쪽으로 골라주기만 하면 되는 거고, 어차피 슛할 생각이 없으니까 블락당할 일도 없고, 워낙 지능이나 패싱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상황이 전개되는 걸 보고 그냥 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어시스트가 단순히 그냥 오픈된 선수를 찾아서 패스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패스 후 완벽한 스크린까지 생각을 하고 패스를 한다는 겁니다. 이미 패스할 때 스크린을 생각하고 가는 게 인상적이고, 오늘 2쿼터에서 한 장면을 보시면 제렛 알렌이 자신을 막고 있고 커리가 3점 라인에 서 있으니까 제렛 알렌보다 더 빠른 발을 이용해서 커리의 수비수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커리에게 패스를 하고 바로 스크린을 걸어주는 건 정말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진짜 BQ가 뛰어난 어시스트와 스크린입니다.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 상황을 볼 수 있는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진 high BQ의 드레이먼 그린입니다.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장면인데, 그린이 정면에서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커리가 몰래 우브레 마크하는 수비수 뒤로 가서 백 스크린을 걸어주고 텅 빈 골대로 alley-oop이든 그냥 패스든 그린이 우브레에게 쉽게 득점할 수 있는 걸 만들어주는 장면 역시 이 두 선수의 케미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요즘 그린과 커리의 케미는 정말 부부 같습니다. 오늘 또 우브레와 위긴스 경기를 묶을 수밖에 없는데 이 두 선수가 지난 몇 경기의 기록이 많이 비슷합니다. 오늘 위긴스 15점, 우브레 14점, 각각 스틸 2개, 블락 하나 딱 똑같이 했습니다. 오늘 둘이 합쳐서 29점인데 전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둘이 합쳐서 40점씩만 책임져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물론 4쿼터에 많이 뛰질 않아서 점수를 좀 낮게 가져간 것도 있지만 앞으로 좀 경기가 4쿼터까지 팽팽하게 진행될 때는 둘이 합쳐서 40점은 어떤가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질타를 정말 많이 받아왔던 골스의 세컨 유닛이었습니다. 시즌 초반에 커리가 좀 부진한 경기들이 있었고 우브레와 위긴스가 열심히 삽질을 하고 있을 때 사실 골스가 질만한 경기를 잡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세컨 유닛이었는데 최근에는 좀 부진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분위기가 세컨 유닛 좋았고 공격할 때 뛰고 있는 5명이 다 한 포지션에 공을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볼 무브먼트가 살아난 모습이었습니다. 마이클 멀던은 오늘 12점으로 지난 경기에 이어 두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하고 있고 베이즈몰은 7득점인데 우선 베이즈몰이 경기장에 나올 때 분위기가 정말 다르게 바뀌어지는 게 느껴집니다. 스틸과 블락을 진짜 잘 하고 있고 그리고 꼭 공을 뺏는 것보다 공을 이렇게 이리저리 쳐내면서 상대 공격 템포를 죽이는 수비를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는 <laughs> 브래드 워너메이커가 그동안 했던 경기 중에 그나마 제일 잘했습니다. 제발 자신감을 좀 가지고 다음 경기까지 분위기를 이어갔으면 좋겠고 오늘 위긴스에게 진짜 멋진 alley-oop 어시스트까지 하면서 멋진 하이라이트 장면까지 만들기도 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워낙에 약팀이고 또 골스는 약팀을 상대로 승리를 챙겨냈지만 아직 강팀에게는 여전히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팀에게 한 번씩 이렇게 꼬꾸라지는 레이커스나 이런 브루클린 같은 팀도 있는데 이겨야 하는 경기를 확실히 잡아내는 거는 무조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브루클린이 막 야투율 50%, 3점 40%, 자유투 90% 이상 하면 우리가 져야지 했는데 오늘 골스가 야투율 52.3%, 3점슛 46%, 자유투 95% 정말 우리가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팀이었지만 이런 거는 뭐 팀의 분위기를 절대 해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고 보고 내일 모레 지난 시즌 파이널까지 진출했던 마이애미와 경기가 있는데 마이애미는 지금 이번 시즌 기대에 비해 좀 부진합니다. 마이애미 경기를 뒤로 그나마 좀 쉬운 스케줄인데 분위기를 오늘 경기로부터 다시 또 한번 분위기를 타서 연승을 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가볍게 골스가 이겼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